스펙으로 찍어 누르면 돼요.
저도 그랬죠. 킹냥께 스텝과 함께.
님 혹시 치트 키지 않습니까?
네? 아니요, 여기까지 딱 얘까지 안 썼어요.
아, 그래요?
이런 게임도 그 치트오매틱 같은 거 먹히나요?
트레이너가 있어요.
아,
네, 트레이너 있어.
지투맥
치토매틱의 발판판이 트레이너즈.
먹기에는 너무 지근기.
뭐,
치토매틱 먹힐걸요? 어차피
내부 동작 똑같아.
아,
트레이너가 어차피 치토매틱을 좀 쓰기 편하게 만들어 그 수치를 다 찾아준 게 트레이너라.
껍데기만 다른 거지. 내부는 똑같아.
그 수동으로 찾으면 그게 치토매틱이고 남들이 찾아놓은 게 트레이너.
그럼,
그러니까 딱 이 새끼를 딱 그래서 어쨌든 아니, 얘 이후로도 좀 계속 아까 최후반 지역 가서 여기까지 안 썼어. 최후반 지역은 고룡이 잡몹으로 날아다니면서 막 간내하고 있어.
아, 눈 감겨서 안 되겠다. 먼저 들어가고 있습니다.
아이,
고요.
어이,
내일 발비는 한 6시쯤 가지 않을까. 6시는 아니고 8시.
예, 아, 오케이.
아,
몰라도 솔직히 언제 갈지 잘 감이 안 잡혀.
그치.
아, 뭐, 어차피,
낮에는 5, 6반이야.
낮에는 1, 2, 3, 4반 빨리 깨서 5, 6반, 빨리 깨면 5, 6반 가는 거고 늦게 깨면 늦게 깨는 데가 있다.
예, 어차피 뭐 내일 하루 종일 자취방에 있으니까. 에이.
생각해보니 멀리서 보기 편한 것과 가까이서 보기 불편한 건 가까이서 보기 편한 게 맞긴
요.